경험치량이 17인데.
아, 어쨌든 그러니까 줘.
알았어.
아니, 27은 27레벨이 아니야. 그냥 경험치 양이야.
아니, 보내는 방법.
보내는 방법 거기 적혀있지 않아요?
경험치 보내기. 해당 닉네임에게 경험치를 보내. 경험치 보내기. 닉네임 수량.
닉네임 알죠? 요거 SS 엔드민. 보냈남유?
아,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나 한글이 아니라서.
하.
아, 이따가 보내줄게, 나중에. 응. 다 됐다, 유리. 좋았어. 이제, 유리를,
아, 그렇구나. 아니, 빨리 나 하나 캐시오.
야, 유리창 어떻게 했더라?
유리 6개.
유리 6개?
응.
아, 맞아, 맞아. 이제 기억이 나.
에휴, 참.
아,
먹을 것 놔둬야지.
좋았어.
좋아. 나는 흙을 캐야 돼. 아, 와, 여기 높다. 높은데? 올라가 볼까? 여기 올라갈 수 있지. 헉, 막혔네. 그냥 갈래? 여기 흙이 바로 있네.
아, 병만육 어디 있는 거야? 어? 아, 이런 젠장. 좀비는 죽이기가 쉽지.
아, 잠깐, 잠깐.
어이구. 냉.
야, 나 위기에 닥쳤을 때 레이지님이 대신 죽여줬어.
하하하하.
참 고마운 분이네.
고마워. 응. 아니, 근데 나는 그거 부촌장님 있잖아. 다이오스님이 더 고마운데? 내가 해준 것도 없잖아. 없는데. 듣고 있는 거 맞아?
어.
내가 해준 것도 없는데 엘리베이터 있잖아. 다이아 블럭으로 만든 엘리베이터. 그거 만들어주시고 또 신속 포션도 주셨다. 아이고, 나무.
오케이. 이거
이거 꽃이네. 꽃 좀 챙겨갈까? 좀 꾸미게? 꾸미게 챙겨갈까? 좋아. 꾸미게 좀 챙겨가지고.
이제 좀 밝네.
아이고, 양이네.
응.
나무 좀 캐야겠다. 아, 나 이거 계속 이거네. 왜 계속 이러지? 참 이상해요. 녹화 지금. 돈. 아이씨, creeper 뒤졌다. 뒤졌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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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이 서버에서는 creeper에게 죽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creeper를 보면 바로 튀어야 됩니다. 바로 튀어야 돼요.
야, 물 위에다가 만든 사람도 있네.
좀 크게 말하세요. 안 들려요.
야, 물 위에 만든 사람도 있어.
농장을. 거기 크게 다이오스님 그거 농장인데?
아니, 집을.
아, 집을? 그럴 수도 있지.
어? 상점이네. 한번 가볼까? 상점은 워프를 쳐야 나오던데.
진짜. 이제
으아, 그래. 오케이, 됐다. 줍시다. 오케이. 약. 나무나 빨리 캐시. 나무나 빨리 캐시지요.
캐고 있음. 아니, 캐고 있다고.
그래서 좀 주세요. 알바 5,000원. 그리고 5,000원 줘야지.
아니, 임무를 다 끝내야지.
그러니까.
응, 여기를 유리로. 유리로 하는 부분도 있어줘야 돼.
아니 왜 여기에다 달아?
야,
여기에다 달아야지. 여기에다.
다락문 좀 줘.
다락문 없는데. 야, 어쨌든 나무나 줘.
그거, 나무?
응.
잠깐만. 유리를 하다 보면 나올 거야.
아, 참 느리네.
여기까지 할 필요 없네.
여기까지 해줘야 돼. 입구는 이렇게 좀 뭔가 다르게. 아, 진짜 내 거 다이아몬드. 야, 너 몇 레벨 있다고요?
1레벨.
주세요.
아이, 나 이따가 준다고 나중에. 방송 끝나면 줄게.
아, 그냥 주시지. 그냥 주지. 흙. 흙은 흑흑하고 온답니다. 말이에요? 흙은 흑흑하고 온답니다. 하.
야, 너 근데 어디냐?
말도 안 돼. 이 사실 인정할 수 없어. 진짜 인정할 수 없다.
나 이제 표지판 만들어야겠다.
수직탑?
표지판.
아, 표지판. 왜?
어.
오!
예.
잠시만. 오!
예.
이것은 크리퍼의 얼굴? 여기 있다. 나무 하나 더 봐. 나무. 나무 하나 더 봐. 나무.
나무 없는데? 철로 해올게.
해봐. 오! 아, 여기도 부셔야 되는데? <laughs> 여기도 부시면 딱 크리퍼인데? 어쨌든 부셔, 부셔, 부셔.
뭐 어디? 줘.
굽지? 빨리.
아이, 꽂고 싶은데 연료, 네가 연료 다 가져갔잖아. 그리고 막대기 좀 줘.
왜? 막대기 팝니다.
야, 친구니까 좀 주지? 내 다락문이나 줘.
알지.
야! 다락문. 빨리.
뒤에 있다고. 아우, 진짜, 씨.
어디? 어디?
잠시만. 야, 다락문 조합법 뭐였지?
아니, 아, 6개,
아, 맞다. 맞다, 맞다. 까먹었네, 갑자기. 이걸로 나도 재미있는 걸 할 거야.
이런 거 이쪽에도 세워두는 게 좋을 텐데. 오호. 이거를 몇 개 더 만들자. 오, 스타일에 좋네. 라그님, 이리 와보세요. 이거 어때?
일로 와봐. 다락문은 어떻게 쓰는 거냐면,
알아. 이렇게 쓰는 건 아는데, 얘가 이게 유리판이 아니잖여.
이렇게, 이렇게 써야 뭐,
얘가 유리판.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골렘도 아니고, 이게.
<laughs> 우와. 레이저 포 발사 보보보보보. 정말 그런 것 같은데? 깰.
네, 네.
그래도 이렇게 놔두자.
야, 알밥이 더 줄 테니까, 다락문 한 세트 만들어.
뭐? 야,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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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직? 죽을라우?
나무 캐면 되지. 너 다이아, 그, 뭐냐, 그것도 있으면서.
죽을라우? 근데 진짜 죽고 싶어서 이런 거라고?
8,000원 줄 건데.
씨, 8,000원 나도 있다.
8,000원 준다니까? 싫음 말고? 서로의 기회였는데. 그래, 그럼 10,000원으로.
철호의 기회. 야,
알았어, 그럼 10,000원으로. 어때?
필요 없어. 좋아. 두 개를 더 만들자. 잠깐만. 다랑은 두 개를 더 만들고 여기 아래 두고. 이래지면? 응, 아무것도 아니야.